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. 첫눈과 함께 종부세 등기 온 날이다 형. 아직 못 받았다고? 곧 올 거야 형. 근데 제발 국세청 등기는 좀 내용 표시해줬으면 좋겠어. 종합부동산세님이 보내신 등기입니다. 이렇게 발신인을 좁혀줘. 시발 국세청이라고 뜨니까 뭘까? 졸라 상상하잖아. 어떤 기분인지 궁금해. 여친 문자에 너 뭐 잘못한 거 없냐? 단 한 줄 받았다고 상상해봐. 그 느낌이야. 시발 내가 뭘 잘못했더라? 머리 터진다고. 종합부동산세 십이월에 두근두근 랜덤 가챠. 십 퍼센트 특별한 세금인데 대우 취급은 투기꾼 프레임 씌워지는 세금. 이십억 일 주택자는 안 내도 오억짜리 다주택자는 처맞는 세금. 모두가 평등하다면서 특별히 더 내고 전국민 다 주는 코로나 지원금에서는 이십만 원 혜택도 배제되는 세금. 대통령 선거 결과에 따라 진보 정권 몇천만 원이 되기도 보수 정권 몇백만 원이 되는 고무줄 열 배 가챠 세금. 연말정산 마냥 대상자가 배제 신청 안 하면 폭탄 터져 세무지식 강제 주입하는 세금. 많이 나와도 적게 나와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자랑질이라 욕먹는 세금. 누구나 한번 내보는 게 소원이라 말하지만 한번 내보면 욕 나오는 세금. 진보를 보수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금융치료제 종합부동산세. 가슴은 진보여도 십이월 첫 눈과 함께 오는 등기를 받을 때면 머리는 보수가 된다는 세금. 내는 사람도 안 내는 사람도 욕하는 세금계의 그저 조, 조트 종합부동산세. 십이월의 첫눈 첫사랑의 두근거림, 그리고 시련의 아픔을 느껴보고 싶으면 다주택자를 추천합니다. 비싼 거 사지 말고 여러 개 사면 돼. 시발 금액으로 좀 해라. 개수로 조지지 말고. 십이월 국세청이 보내는 러브레터. 두근거림, 두려움, 안도, 분노, 부당함, 이 모든 감정의 용광로를. 카톡 등기 배달 예고 받고 우체부 아저씨 오시는 발걸음 그 짧은 시간 다 느낄 수 있는 심장에는 안 좋고 저혈압에는 좋은 그 세금 종부세. 지역구 선거는 쌩까도 대통령 투표하는 이유. 그래서 올해 얼마 나왔냐고? 존나 많이 나왔음. 유튜브는 무슨 멘탈 나가. 카드 할부 알아봐야지. 올해는 한 턴 세이브했다 형. 인간적으로 종부세 우편으로 보내자. 등기 말고 제발. 이걸 등기로 보내는 국세청 미친 새끼들 아냐?
니네 그 꼼짝하겠어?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!